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황현필입니다. 제가 강의를 하면서 긴장을 해보거나 떨어보거나 부담을 가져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오면서 주제가 전라도의 역사를 준비해야 된다는 걸 이렇게 원래는 요즘에 워낙에 시끄러운 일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비상계엄부터 시작해서 뭐 대통령 탄핵 그리고 지금 대선 기간이기 때문에 이런 관련 재밌는 이야기를 좀 준비하려고 했다가 이게 전라도 중심의 역사를 준비해야 된다고 해서 어제 급히 파워포인트를 준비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전라도 역사를 1시간 만에 주파하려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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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 타고 넘어갈 수밖에 없다. 진짜 만약에 어느 하나에 집중해가지고 강의를 해버리면 그것만 1시간을 하고 싶은데 쭉 흐름을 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굉장히 부담스럽다. 처음 해본 강의다. 과연 이게 재미있을까? 근데 이런 강의를 세상에 앞에서 도지사님이 듣고 계셔요. 부담되겠죠. <laughs> 전라도의 역사를 아무래도 지금 1945년이니까 아이고 미쳤다. 1945년에 우리가 해방을 맞이했죠. 지금 올해가 2025년입니다. 광복 해방을 맞이한 지 몇 년 됐습니까? 80년 됐죠. 그래서 광복 해방 이야기 중심으로 호남 이야기, 전라도 이야기 이렇게 가다 보면 또 이쪽 지역이 순천이죠. 순천이다 보면 우리 역사 속에서 순천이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언급되는 어떤 사건이 있죠. 근데 그 사건은 아마 여수 순천에 사신 분들은 강의를 엄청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맞죠? 그래서 고민하다가 야, 전라도 전체 이야기 한번 해보자. 전라도의 역사입니다. 전라도민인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십니까? 네. 아, 진짜로요? 네. 왜요? 자, 왜 우리는 아시아에서 동양인으로 태어났고 근데 그 쪽수도 많은 중국인도 아니고 일본인도 아니고 한국인도 태어났습니다. 북한도 아니고 남한이고 왜 경상도도 아니고 전라도 사람으로 태어났을까? 저도 평생을 광주에서 살았고 이제 서울 올라간 지 20년 남짓 됩니다만 실제로 5.18을 부모님이 겪으셨고 초등학교 다닐 때 최루탄 터지고 선생님이 치약 발라주고 그런 경험들이 있고, 그리고 교직 생활까지 광주에서 했기 때문에, 그리고 타이거즈가 우승하면 막 같이 눈물 질질 흘리고 막 했기 때문에 내 고향 전라도 호남에 대한 애향심이야 당연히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를 공부했다는 저조차도 사실 서울로 올라가면서 내 고향 전라도가 다른 지역보다도 충분히 자부심을 가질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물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도 있지만, 그러다가 난 내가 정말 전라도 사람이고 호남 사람인 게 정말 자랑스럽다. 진짜 전라도는 역사의 정의로움에서 비켜서 본 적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하나의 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혹시 제 강의를 많이 보신 분들라면 그 계기를, 물론 제가 제 유튜브는 이제 전국의 모든 분들이 시청하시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 전라도, 우리 호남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 계기를 느꼈던 사건이 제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좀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 무슨 사건이었을까요? 임진왜란사 들여다보다가 저는 임진왜란을 제가 제대로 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대로 알기 때문에 20분, 30분짜리 영상 내가 20개 만들어줄게 라고 그렇게 큰 소리 치고 들어갔다가 임진왜란사에 빠져들어서 공부를 공부를 얼마나 했는지 제가 미쳐버릴 것 같아서 중간에 유튜브를 잠깐 쉬기도 합니다. 그리고 평균 20분짜리 영상을 임진왜란만 65편을 찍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한 뭐 수능 교과 과목 정도를 임진왜란을 들여다본 거죠. 그 임진왜란을 들여다보니 정말 조금 오버해서 이야기하면 당시 임진왜란은 일본 전체와 전라도와의 싸움이었구나. 그래서 이순신 장군께서 양무호남 시무국가라고 하신 말씀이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었구나. 이 강의를 순천에서 2년 전에 저를 처음 불러주셨을 때 순천대학교 가서 이 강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작년에 어디 여기 순천 가면 굉장히 큰 홀이 있던데 뭡니까? 거기 여기보다 더 넓었어요. 쫙 이렇게 2층으로 돼 있고. 예, 그곳에서 강의할 때 마침 뉴라이트들이 진동하니 이 뉴라이트가 이런 놈들이다라는 <laughs> 강의를 또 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짧게 훑고 지나가고, 만약에 시간이 남으면 요즘 관련 뭐 뉴라이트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젊은 세대가 왜 이렇게 극우화되어 간다든지 그런 거 질문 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쭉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익산 미륵사지 석탑을 모델로 잡았습니다. 지금 전라도의 역사 그랬으니까 전라남북도를 통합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우리 전라남도 탑을 전라남도의 절을 사진으로 넣지 않아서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죠?
자, 재미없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사진들을, 이런 지도들을 준비할 때 조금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도가 맞냐 틀리냐라고 이야기하시는 어르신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교과서적으로 설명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지도를 잡았습니다. 우리가 고조선이 무너지고 여러 국가들이 들어섭니다. 부여, 고구려, 옥저동해 마한, 진한, 변한. 근데 마한의 중심국이 목지국이었고, 이 당시만 해도 마한의 중심국은 이 하여간 지금 김제 벽골제. 그래서 우리가 호남이란 표현을 왜 호남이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금강의 남쪽이거나 아니면 저 벽골제의 남쪽이어서 호남이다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때만 하더라도 마한 중심은 전라도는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해요. 보시면 여러분 혹시 이 지도 아십니까? 왼쪽에 어느 왕 때 몇 세기 어느 왕 때 지도죠? 광개토 대왕은 아니고 4세기 근초고왕 때 지도죠. 근초고왕 때 이렇게 보시면 지금 한성, 지금의 서울 근방이 백제의 수도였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저기 서울에 가면 몽촌토성도 있고, 맞죠? 그래서 한성 지역에서 이렇게 요서로, 산둥으로, 규슈로 막 진출했다. 이 규슈로 건너갈 때 일본의 칠지도가 건너갔다 이렇게 공부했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맞나요? 자, 그럼 이 4세기에 우리 전라도 지방 마한을 근초고왕이 복속했다가 현재 우리 교과서 내용입니다. 그런데 같은 4세기의 오른쪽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들어보신 적 있죠? 이 임나 일본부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죠? 같은 4세기예요. 4세기. 그러니까 제가 오늘 강의가 임나 일본부만 가지고 1시간 하나만 하겠는데 지금 그럴 수 없다는 거죠. 만약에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제가 다 하면 오늘 지금 여기 동부 <laughs> 도청 큰일 납니다. 그래서 4세기인데 이렇게 역사 해석이 달라요. 우리 이 근초고왕 때 전라도까지 근초고왕이 영향을 미쳤다는 건 우리 삼국사기의 기록으로 거의 대부분 이렇게 교과서 지도나 우리가 공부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국사기는 언제 만들어진 역사서입니까? 12세기에 인종 때 김부식이 만든 역사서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비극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고구려 이문진의 신집이라는 역사서가 있었고요. 거칠부의 국사도 6세기에 쓰여진 역사서가 분명히 있었다는 기록이 있고요. 백제에서도 고흥에게 서기를 근초고왕이 편찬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사서들이 다 사라집니다. 통일신라 때, 제가 통일자를 입에 붙여서 좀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화랑색이라는 역사서가 최근에 나타나가지고 이게 진서다 아니다 막 위서다 말이 많긴 합니다만 어찌되었던지 간에 우리나라 역사학계에서 정식으로 인정하는 우리 역사상 가장 오래된 역사서는 12세기의 김부식의 삼국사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삼국시대가 언제 끝나요? 7세기에 끝나죠.
660년에 백제가 멸망하고 668년에 고구려가 멸망하고 676년에 신라가 삼국을 통일이라는 단어 싫어하지만 뭐 그랬다라고 하니까 7세기에 삼국시대가 끝나고 나서 500년이 지나서 그 김부식이 삼국사기를 썼고 우리는 그거에 입각해서 공부를 해요. 그런데 일본 아이들은 이 주장을 합니다. 4세기에 일본이 한반도 남부에 건너와서 한반도 남부 가야를 약 200년 가까이 지배했다. 그럼 얘네들은 무슨 근거로 이런 이야기를 하냐? 일본 서기를 근거로 이야기해요. 근데 일본 서기는 680년부터 720년까지 40년에 걸쳐서 쓰여집니다. 실제로 4세기와 가장 가까운 시기의 역사서는, 그러니까 고대 한반도와 일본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일본 서기는 삼국사기보다 500년 이전에 쓰여졌어요. 일본 아이들의 주장은 이겁니다. 이래서 일본 서기가 훨씬 더 확률적으로 사실에 가깝지 않냐. 그런데요, 실제로 일본 서기가 쓰여진 건 먼저 쓰여졌지만 완성되기 직전에 일본에서 고사기라는 역사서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그 고사기 역사서에는 이 이야기가 없어요. 우리는 이걸 받아들여야 됩니까? 못 받아들이는 이유만 짧게 이야기하고 갈게요. 왜 못 받아들여요? 분명히 저 가야를 자신들이 지배했다라고 하면서 임나 일본부라고 합니다. 근데 일본 아이들이 일본이라는 국호를 사용했던 건 8세기 나라시대부터. 어떻게 4세기에 일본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거는 코미디죠. 동의하십니까? 또 하나, 일본 서기를 학자들이 실제로 주석이나 이런 게 제대로 안 달려있는 역사서이기 때문에 역사학계에서 우리 시각으로 보면 거의 위서로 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일본의 또 다른 역사서 고사기에도 실제로 저런 내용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또 하나, 일본은 당시 중앙집권 국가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일본이 나눠져 있는 일본을 통일해가지고 대규모의 병력을 이끌고 한반도 남부를 이렇게 지배했다는 걸 도저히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그리고 또 하나, 시비가 걸리기도 하고 계속 또 다른 무덤이 발견되기도 하지만, 그냥 대충 이렇게 제가 이야기 마무리 지어버릴게요. 일본 아이들이 고대의 고분이 전방 후원분 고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보통 왕들이, 지배자들이 그 무덤에 묻혔을 것이다 라고 해요. 근데 그 전방 후원분 고분이 한반도 남부에도 상당히 많이 발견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우리가 문서상을 가지고 역사서를 가지고 역사가 이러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할 때 그 역사를 뒷받침해 주는 게 실은 유물이고 유적입니다. 근데 유물 유적 중에 고대로 가면 갈수록 무덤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우리가 고구려 주몽이 어찌 추모왕께서 고구려를 건국하고 그 추모왕과 어찌고 저쩌고 해서 소서노가 아들들을 내리고 와서 온조가 백제를 만들었다는 건 다 알아요. 그 설화 내용을 통해서 결과론적으로 고구려와 백제는 뿌리가 부여계로 갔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고구려와 백제가 뿌리가 부여계로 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증거는 또 뭐가 있냐? 무덤이 있어요.
백제 고분의 그 유명한 고분 장군총 돌무지 무덤과 백제 초기에 서울 지역에서 발견된 석촌동 고분이 돌무지 무덤으로 무덤 양식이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뿌리가 같네. 근데 실제로 한반도 남부 지역에서 일본의 전역에서 발견되는 전방후원분 고분이 발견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역사학계가 좀 약간 뒷목 잡고 야 이거 일본 못 이기겠는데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한때 나주에서 반남 고분이라는 게 발견이 됩니다. 이게 발견이 돼서 이게 봤더니 일제강점기에 일본 아이들이 반남 고분을 발굴해놓고 조사 작업을 들어가 보려고 했다가 뭔가 발표도 하지 않고 덮었단 말이죠. 그리고 나주 반남 고분이 제가 알고 있기로 1990년대 발굴되었을 때 저도 직접 어찌저찌해서 그 자리를 가본 적이 있습니다. 발굴 현장에 가서. 발굴 현장에 갔더니 좀 혼나긴 했는데 뭐 뼈가 있으니까 살짝 한번 만져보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게 아마 공주뼈였을 것이다, 마한에. 그래서 마한의 공주와 저와 시공을 뛰어넘는 뭐 1500년 만에 만남 막 이런 게 좀 경험이 있고 그랬는데, 문제는 이 나주 반남 고분도 전방 후원분 고분 형식인데 이게 탄소 측정연대를 해본 일본의 가장 오래된 전방 후원분 고분보다 더 빨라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논쟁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임나일본부설인데, 우리는 우리 삼국사기가 워낙 정확한 측면도 있고 중국의 역사서랑 교차 검증해도 이거는 불가능하고 실제로 일본이 이 당시 이걸 지배했다는 게 형식적으로 가능하지 않고 하필 이때 우리 왕이 근초고왕인데 이게 가능했겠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임나일본부설은 불가능하다. 일본이라는 단어가 나올 수 없다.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전라도가 결코 일본의 지배를 받았을 리가 없다는 말을 짧게 마치고.